안녕하세요. 호랑이 차트입니다. 어제도 비트코인 굉장히 잘 상승했다라고 보고 있어요. 한 1.2% 정도 상승을 했는데요. 저점을 기준으로 420포인트까지, 420포인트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지금 비트코인과 나스닥이 둘 다 이제 조정 파동을 마무리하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많이 놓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마지막 우파 상승, 나스닥, 비트코인 모두 진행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런 마음 놓 그리고 편안한 마음 가지시려면 저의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 고점 추세선을 계속 맞고 떨어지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서 좀 아쉽긴 해요. 10월 14일 고점, 그리고 9월 26일 고점, 8월 22일 고점, 그리고 여기서도 계속 여기에 딱 맞았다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여기를 시원스럽게 뚫지 못하는 모습이 나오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초록색 선도 그 반대로 지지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상승하고 고점 추세선 다시 지지하는 모습으로 뚫고 올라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을 조금 지켜보시고 아마 수익을 즐기는 모습으로 가져가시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제 나스닥의 시나리오는 이거 뚫고 올라가면 22,900 저는 도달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끝나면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엔비디아나 아이오큐처럼 큰 하락 또는 큰 되돌림이 올 걸로 저는 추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럽게 이제 정리를 해나가시는 게 어떨까라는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렇다면 TQQQ도 마찬가지로 이 추세선들을 잘 뚫고 올라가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TQQQ도 어저께 조금 상승은 했지만 오늘 또 나스닥 상승이 이어지면 이 고점 추세, 하락하는 고점 추세선을 뚫고 그리고 여기 밑에 저점 추세선을 다시 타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네. 그래서 TQQQ도 이제 우리의 목표인 93달러 빨리 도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고요. TQQQ는 88.88달러에서 약간의 저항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요 밑에서 사신 분들은 익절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88달러에서 1차 매도해도 괜찮다. 그리고 이거 맞고 떨어지면 또 매수를 보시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분할 매도 하시면서 정리해 나가시는 모습 같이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스닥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5파에 도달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제 서서히 정리하시는 거 TQQQ도 마찬가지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어저께 2차 매수 자리까지 왔죠. 그래서 350달러에서 사신 분들 저는 저가 매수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축하를 <laughs> 드리고요. 이거는 솔직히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312, 272까지 떨어질 수는 있는데 저는 어느 정도의 테슬라가 다시 올라가는 모양새가 되려고 하면은 312 이하로 떨어지는 건 좀 모양새가 좋지 않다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여기에서 물량 모아가는 모습 보여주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이거 다시 전고점 도전할 수 있어 보이긴 합니다. 지금 좀 안타깝거나 좀 의심스러운 부분은 나스닥의 상승과 조금 디커플링 되어 있다라고 보여지긴 하는데, 또 언제 또 커플링이나 또는 테슬라 상승하면 나스닥의 상승을 이끌어낼지는 또 모르는 거니까요. 일단 저희는 저희 기준대로 여기서 1차 매수, 2차 매수, 312, 3차 매수까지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서 350달러에서 1차 매수 보신 분들은 312달러에서 2차 매수 보시고 3차 매수 272달러 보시면서 손절을 짧게 가져가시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네, 그래서 테슬라는 굉장히 좋은 계획대로 되고 있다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조금 위에서 잡으신 분은 좀 아쉽긴 하지만 제가 이전부터 이 360일, 350일, 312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말씀드렸던 자리이기 때문에 오히려 저의 시청을 오래, 오래 하신 분들은 지금이 오히려 좀 기다렸던 순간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부분 잘 지켜봤다가 상승했을 때 좋은 익절 가져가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테슬라는 여기 올라갔을 때 물량이 굉장히 적어요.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이 올라갈 때 매수한 물량이 여기 가장 많이 매수한 건 219달러거든요. 근데 이거를 기간을 좀 늘려서 잡으면, 늘려서 떨어질 때와 한번 같이 한번 보면, 근데 여기서 매도 물량이 많지 않았어요. 여기서 익절하신 분들이 많지 않아요. 근데 저는 한 400, 500달러가 목표였기 때문에 여기서 사실 익절을 하시고 떨어지는 거를 기대하셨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272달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요거 무너뜨리면 여기서의 이제 패닉 셀 또는 여기서의 뭔가 익절 또는 손절들이 발생할 것이라고 보고는 있기 때문에 272달러가 굉장히 중요한 위치이다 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긴 하겠지만 아직 파동상으로는 5파 상승이 나와서 기대할 수 있는 좋은 자리라고 저는 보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팔란티어입니다. 팔란티어는 지금 파동 카운팅하기가 좀 쉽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이날 9월 6일부터의 시작된 곳에서는 이제 조정을 제대로 주지 않고 이 1파 종료가 끝나서 2파의 조정을 준 거라고 저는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팔란티어는 3파 상승인데 이 3파 상승이 언제 시작될지 사실 모른다고 보고 있어요. 네, 3파 상승이 언제 마무리될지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고, 거기서 조정 4파를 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 뭐 그렇게 따지면 뭐 152달러까지 열려 있거든요. 팔란티어는 3파 조정, 3파 여기까지 올리고 4파 이렇게 하고 또 5파 올리는 모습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단언하거나 이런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보유자분들만 조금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나는 팔란티어 다시 매수하고 싶어 그러면은 4파 조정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게 조금 위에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98달러짜리 다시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산 부분을 익절하셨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조금 이 상승이 가지고 계셨던 분, 여기서 익절하신 분들이 아쉬움이 있어도 어느 정도의 익절을 내셨다는 거에 좀 만족해 하면서 다음 기회에 노려보시는 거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고요. 네. 다음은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는 지금 저항 라인까지 올라왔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135달러. 그래서 이거 만약에 W, X, Y, X, Z로 떨어지면은 100달러까지 열려있는 관점 변하지 않았고, 이거 다시 상승하는 모습 나오면 파동 카운팅 다시 해야 됩니다. 여기서 이게 5파 조정이고 플랫 조정을 줄지, 아니면 이게 5파 종류였고 플랫 조정 주고 떨어뜨리는 건지. 그러면 이게 1, 2, 3, 1, 2, 3, 1, 2, 3, 1, 2, 3 그리고 3파 조정 나오고 다시 올리지, 아니면은 이 조정 마무리하고 밑으로 파동을 만들어낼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 뭐 상승을 다시 단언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엔비디아. 네, 물론 지금 최근 5일은 흐름이 좋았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제가 전에 말씀드린 115달러 <laughs> 지지하고 올라왔잖아요, 심지어. 그래서 용기 있으셨던 분들이 여기서 사셔가지고 지금 다시 매도 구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기는 합니다. 그래서 뭐 엔비디아 떨어졌다고 하고 뭐 다시 오른다고 해서 아쉬워할 건 없고요. 저희는 150달러에 <laughs> 매도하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네, 오히려 이 정도 올랐다고 해서 뭐 이렇게 눈길을 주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고, 오히려 브로드컴이 잘 상승하고 있고, 뭐 지금 프리장 233달러로 뜨기는 하는데 여기서 5파 상승 나왔으니까 여기서 251달러 1차 매도, 266달러 2차 매도, 3차 매도까지. 그리고 고점 추세선 예전에 그어놓은 거 지금 뚫고 올라왔지 않습니까? 요거 지지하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 나올 수 있으니까요. 오늘장 기대해보면서 다시 브로드컴 상승 이어질 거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저는 오히려 그 예전에 그 시청자 댓글로 한 두 번 정도 제가 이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를 리뷰했던 적이 있고요. 오히려 이 상승이 심상치 않다. 그리고 이 상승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는 있는 상황이긴 해요. 그 1, 2, 3, 4, 5파 나왔고 조정 나왔는데 제가 1차 매수를 29달러로 드리긴 했어요. 그리고 다시 3파가 시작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파동이 일찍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올라온 거는 3의 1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는 있습니다. 이것도 언제 올라올지 모르겠지만 트래킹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 트래킹해서 3파 종료해서 매도하는 걸로 진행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1파 지금 상승 나왔지만 2파 조정에서 매수자리 한번 다시 한번 같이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저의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하면서 신규 좋은 종목들 받아가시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네. 그래서 쏙3도 다시 좋은 상방 모습 보여줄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근데 쏙3가 엔비디아 포함 그리고 다른 종목들도 포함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요거는 일단 단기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29.94달러 정도 또는 30달러 부근으로 매도 잡고 여기 26달러에서 매수 진행하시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왜냐면 브로드컴이나 뭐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이런 애들의 상승을 시켜주면 쏙3도 좋은 모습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뭐 단타 나와서 잡아먹으면 네, 저는 좋은 단기 수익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그리고 지금 반도체가 한 방향으로 움직이기보다는 어떤 종목은 오르고 어떤 종목은 떨어지고 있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쏙3도 어떤 모습을 뭐 확실하게 보여줄지는 아직 알 수 없는 상태입니다. 네, 오히려 지금도 계속 그 삼각수렴 형태를 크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라서 요거 이제 다시 여기까지 매수를 하면서 물량 모집한 거 다시 상승시킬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이온큐입니다. 아이온큐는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주고는 있는 것 같기는 해요. 다시 하락할 가능성이 있어서 제가 44달러에서 계속 맞아 떨어지는 걸 보고 아, 이거 매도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고요. 이거 재차 하락해서 ABC 조정 마무리하고 다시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물론 삼각 수렴에 있기는 하지만 이거 뭐 뭐 하방 flag의 모습일 수도 있어요. 여기서 고점 찍고 했다가 반등 줬다가 다시 여기서 물량 떨구고 다시 재차 하락하는 모습. 그러면 저희는 매수 구간을 요 아래에서 잡아놨기 때문에 1차 매수 30달러, 2차 매수 28.16달러, 3차 매수 25.09달러에서 잡으면 돼요. 그래서 아이온큐와 리게티는 그렇게 지금은 매수 잡기보다는 관망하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 이거 떨어지면 제 영상 보시다가 매수 타이밍 오면 테슬라처럼 또 알려드릴 테니까요. 네. 지금 물론 여기 삼각수렴에서 다시 지지하는 모습 나오기는 했지만 또 여기서 맞고 떨어져서 하락할 수 있는 모습 나올 수 있고, 물론 이거 뚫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우리는 여기서 사지 않았기 때문에 뭐 익절은 아니더라도 손절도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지켜보는 거 추천을 드려요. 리게티도 마찬가지입니다. 리게티도 지금 매도 여기서 떨어질 때 여기서 매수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비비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요게 그리고 여기서 물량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물량을 이제 전가하고 요 밑에서 사신 분들을 물량을 전가하고 다시 재차 하락해서 물량을 소집할지 아니면은 이건 상방을 위한 소집일지는 아직 확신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리게티도 조금 진행 상황을 두고 보자. 어차피 리게티도 어차피 그만 부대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오히려 그 대장은 아이온큐다. 아이온큐이기 때문에 아이온큐 움직임과 많이 유사하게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그래서 리게티 컴퓨팅도 매수 매도보다는 뭐 매도하실 분들은 익절이신 분들은 매도를 추천을 드리지만 미보유자분들에게는 매수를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네. 다음은 그 시청자 댓글로 요청 주신 T-모바일 US고요. T-모바일 US는 길게 봤을 때 3파 상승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나스닥이 이제 마무리 3파가 진행되면 4파는 그 나스닥 하락과 같이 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는 있고요. 지금 3파에서도 1, 2, 3, 3, 3파 종료되고 4파 조정되고 5파 주는 것 같거든요. 그거의 마지노선에 이제 매도 구간에 들어왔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 255달러가 1차 매도. 물론 최대는 322까지 열려 있는데 그 전에 하락할 수도 있어요. 이 언저리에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익절 모든 분들이 <laughs> 익절 중이실 거라고 생각하고 매도 보시는 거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거 만약에 4파 정도면 나중에는 208달러 부근에서 매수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네. 물론 만약에 계속 트래킹이 가능하다면 거기 더 떨어질 수도 있고 그 전에서도 1차 매수 볼 수도 있겠지만 저는 208달러에서 매수 다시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이건 3파 종료되는 거 종료돼서 4파 조정 오는 거 좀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유자분들 또는 문의 주셨던 분이 좋은 익절 중이다 그러면 지금부터 분할 매도 진행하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사운드하운드입니다. 사운드하운드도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1파 끝나고 2파 끝나고 3파에서 4파 조정이 오는데 4파 조정하면서 이제 1차 매수 구간 14달러, 2차 매수 구간 11달러, 3차 10달러까지 드린 기억이 있네요. 근데 요거 10달러 무너지면 거의 손절선으로 생각을 하시고 11.87달러에서 2차 매수, 14달러에서 1차 매수 이렇게 보신 다음에 나머지 5파 기대하셔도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기대하셔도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요 선 있죠. 요 선. 요 추세선을 깨지 않기 위해서는 14달러에서 좀 매수하시고 요 선을 깨는지 안 깨는지 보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사운드 하운드도 마지막 5파 남은 상황이라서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 매수 구간은 아니어도 만약에 다시 하락한다 그러면 14달러 선에서 1차 매수, 11달러에서 2차 매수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나스닥 상방 예상을 하고는 있지만 또 어디서 어떻게 이슈가 발생해서 하락할지 모릅니다. 뭐 미국 주식은 항상 모르는 거니까요. 그럼에도 우리는 이런 기준선에 의거해서 잘 대응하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